이번 시간엔 로그의 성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앞으로 로그의 계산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쓰이는 로그의 성질이고요. 이 친구를 10가지로 선생님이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10가지. 자, 로그니까 당연히 밑은 1이 아닌 양수가 되겠고요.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지금부터 진수를 mn이라고 할 겁니다. 진수를 mn이라고 하니까 mn도 양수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식입니다. 바로 그냥 갈게요. 로그 a의 1은 얼마냐? 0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왜요? 자, 이거는 그렇죠. 지금 왜 0인지 자, 한번 처음에 설명을 해보면 얘를 네모라고 할게. 네모를 알아내야 되니까 그럼 얘를 지수로 써버리는 거야. A의 네모승이 1이 되는 그 네모는 뭐냐 이거야. 뭐예요? 그렇죠. 0승이죠. 0승. 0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답을 알아내려면 지수로 무조건 하시면 돼. 뭐라고요? 지수로 여러분이 공부했던 것을 돌려버리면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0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신다고요? 자, 그러면 이런 예제를 좀 몇 개 해봐서 여러분 익혀야 돼. 자꾸 익히란 말이야. 로그 2의 1, 0이죠. 또 뭐 로그 뭐 문자가 나와도 좋습니다. A의 1, 얘도 0인 거야. 됐죠? 다음 두 번째, 로그 A의 A, 그러니까 밑과 진수가 같아지면 얼마냐 이거야. 이거 잘 모른다고 치면은 A의 얼마가 도대체 A냐 이거죠. 됐습니까? 말해보세요. 얼마? 그렇지, 1이죠. 그래서 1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공식. 예, 여기까지 이해 잘 되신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계산하다가 로그 3의 3 이런 거 나오면 얼마야? 그렇지? 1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로그 계산하다가 로그 10의 10, 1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는 금방 이해가 됐을 것입니다. 자, 여기 쉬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부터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3번은요. 자, 로그 A에 네, 갑니다. MN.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건 어떻게 되냐? 로그 A에 분리가 들어갑니다. 덧셈으로 로그 A에 N. 자, 이렇게 분리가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자, 여기에 진수의 곱으로 돼 있습니다. 진수의 곱은 로그의 뭐다? 덧셈이다. 자, 요렇게 외워주시면 편해요. 이건 증명은 좀 요거는 해드리겠습니다. 뭐 증명. 근데 이제 증명보다 더 중요한 게 사용, 실용 그런 거니까 그럼 이제 연습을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2에 만약에 15라고 할게요. 그러면 로그 2에 3 곱하기 5가 됐잖아. 그러면 지금 진수의 곱으로 되어 있는 걸 어떻게 하라고요? 분배 법칙 하듯이 여기 더하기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더하기로. 그럼 로그 2에 3 더하기 로그 2에 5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거, 이쪽으로만 쏘지 말고 거꾸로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거꾸로도 할 수 있네. 무슨 말이야? 거꾸로도 만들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거꾸로. 밑이 같으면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이다. 이렇게. 예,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아까 2번 공식하고 같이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뭐라고요? 자, 로그 2에 갑니다. 얼마 할까? 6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로그 2에 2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지. 됐죠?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되는 거냐? 로그 2에 2 더하기 로그 2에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건 아까 2번 공식이었죠? 밑과 진수 같으면 1이었죠? 1 플러스 로그 2에 3이다. 이렇게도 분리를 해서 여러분이 쓰셔야 돼. 예, 그렇죠. 그래야 여러분 이제 계산이 잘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얘를 증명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진수의 곱은 로그의 덧셈이다. 얘는 엄청 쉬워요. 지금부터 로그 A의 M을 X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 로그 A의 N을 Y라고 놓을게요. 그럼 여기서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 버리는 거야. 로그 정의. 로그의 정의를 이용하면 되겠지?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M은 어떻게 돼? A의 X승이 되겠지. 지수를 이용하면 이렇게. N은 얼마야? A의 Y승이 되겠죠. 됐습니까? 됐죠? 그러면 여기서 MN을 곱해버리세요. MN을 곱하면 얼마야? MN을 곱하면 얼마야? 그렇지. A의 X 플러스 Y죠. 응? 너무 빨리 갔다고요? MN을 여기서 곱해보세요. 이렇게. 이건 이제 지수적으로 가고, 이거 하나만 증명해 드릴게요. MN은 A의 X 곱하기 AY니까 지수 법칙에 의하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됐죠? 그럼 AX 플러스 Y 씁니다. 여기서 또 로그를 써버리는 거야. 그치? 맞죠? 그러면 요게 MN이니까 X 플러스 Y는 뭐가 돼? 그렇지. 로그 A의 MN이 되고요. X 플러스 Y가 뭡니까? 일로 와보세요. X 플러스 Y가 X가 얘잖아요. X가 얘잖아요. Y가 뭐예요? 얘잖아요. 얘잖아요. 그러니까 증명이 된 거지 뭐. 예, 그쵸? 지수 법칙으로 금방 증명을 할 수 있는데, 이해되시죠? 이거 쉽잖아요.
그래서 증명보다 더 중요한 거는 공식이다 이거야. 그래서 밑쪽 거 잠깐 지울게요. 자, 이제 공식들이 막 쏟아지니까 잘 보시면 세 번째 공식 한번 다시 갑니다. 로그 A의 mn 어떻게 한다고? 로그 A의 m 플러스 로그 A의 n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제 하나 아까 적어 드렸고요. 로그 2에 15 적어 드렸나요? 로그 2에 5 곱하기 3 한 번 더 쓸까? 그렇지. 이렇게 돼서 로그 2에 5 더하기 로그 2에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수잖아. 진수. 그치. 여기 진수, 내 친구 진수. 진수의 곱하기 꼴은 로그로 로그의 뭐다? 덧셈 꼴이다. 또 거꾸로 로그의 덧셈 꼴은 진수의 곱하기 꼴이고요. 그러면 여기 연이어서 가봅니다. 로그 A의 n분의 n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진수가 아까 곱하기고, 자, 수학은 뭔가 규칙이 있잖아요. 진수가 나누기가 돼 있죠. 얘는 뭐다? 뺄셈이 된다. 자, 요거는 여러분이 책 보시고 뭐 해보세요. 그렇죠. 유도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 그냥 믿으시면 돼요. 이렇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진수의 나누기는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뭐다 그럼? 뺄셈이다. 뺄셈. 자, 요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럼 뭐 한번 해볼까요? 예제. 로그 2에 3분의 5. 자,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처리하냐? 그렇지. 로그 2 잡고 5 빼기 로그 2에 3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거꾸로도 돌릴 수 있으면 좋겠다 이거야. 거꾸로도. 거꾸로도. 됐죠? 조금 더 실용적인 거 해볼까요 그럼? 뭐 로그 2에 그치? 3분의 8이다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되냐 봐봐. 그럼 로그 2에 8 마이너스 로그 2에 에이, 8을 아직 안 했잖아. 거듭제곱 전진공식 안 했네. 2 할게 그냥. 로그 2에 2 마이너스 로그 2에 3. 요거 뭐라고 보인다고요? 그렇죠. 1 마이너스 로그 2에 3 이렇게 됩니다. 자, 거꾸로 돌리는 연습은 처음부터 거꾸로 돌리는 연습 하시는 게 좋아. 자, 그래서 네 번째 공식까지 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들어갑니다. 자, 제목 붙여보겠습니다. 제목이 뭐냐? 거듭제곱은 전진한다. 그래서 거듭제곱 전진공식이다. 전진공식이다. 5번 이건 내가 만든 거야. 그건 무슨 말이냐? 로그 A에 B에 C 이렇게 된 게 있어요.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C가 앞으로 취 튀어나가. 그래서 C 로그 A의 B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진수가 거듭 제곱이 되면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 또 반대로 올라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로그 2에 얼마 할까? 9 이렇게 된 것 같게요. 그럼 로그 2에 3의 제곱이죠. 그럼 제곱이 어떻게 된다? 앞으로 튀어나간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로그 2의 3이 되고요. 거꾸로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 2가 이 위에 올라타서 다시 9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되겠다라는 거야. 됐죠? 네, 됐습니다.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로그 2의 3. 얘도 문자 취급하니까 곱하기 안 씁니다. 자, 얘랑 거의 비슷한 공식인데요. 로그 A의 M, B의 N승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같이 튀어나가요. M하고 N이 같이 튀어나갈랍니다. 같이. 그래서 M분의 N 이렇게 쓸 수 있고 로그 A의 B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 1이 숨어 있어서 같이 튀어나왔다고 보시면 되죠. 자, 이거는 그럼 뭐냐? 로그 4의 27이다 이런 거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수에서 배웠지만 4는 2의 제곱이고요. 얘는 3의 세제곱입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다시피 m하고 n, 요게 m이고 지수 거듭제곱은 t 나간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된다? 그치? 2분의 3 t 나가고 로그 2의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여러분이 이제 요런 계산이 여러분 로그 계산하는데 아주 가장 기초가 되는 계산이야. 아시겠죠? 잘 하셔야 돼. 그래서 이제 시간이 아이고 벌써 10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5, 6번 왔어요. 여기는 실용적이니까 여러분 공식 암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해. 유도 과정에 너무 연연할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5, 6번이 왔고, 자, 7번, 8번 뭐냐? 7번, 8번은 그렇지, 밑변환 공식. 이거 아주 중요해. 처음에 아이들이 여기서 좀 많이 헤매더라. 7번. 자, A에 밑변환 공식이 아니죠. 로그 A의 B라는 게 있어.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 이거지. 잘 보세요. 밑을 지금 잘 보시면 요게 A가 밑이야. 그리고 얘가 진수잖아. 근데 밑을 다른 걸로 써버리면 분수가 돼버려. C로 바꿔버릴게. C. 물론 C는 1이 아닌 양수가 돼야 돼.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얘도 거꾸로 돌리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야. 그러니까 보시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그 2의 3을요, 지금부터 내가 밑을 2가 아니라 10으로 통일해 버릴게. 그러면 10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그럼 분수가 돼요. 그런 다음에 2, 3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또 밑을 10 말고 딴 걸로 써도 돼. 로그 7로 써도 돼. 뭐 로그 7 잘 쓰진 않지만 7, 2, 3 그쵸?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런 걸 봤을 때 로그 3의 5가 있고 로그 3의 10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렇지. 까꾸로 돌려주시면 돼. 아, 얘가 로그 5의 10이구나. 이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애들이 잘 안 돼. 처음에 학생들이 선생님 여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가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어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이거야. 그 다음 8번도 같은 밑변환 공식. 뭐죠? 그렇죠. 잘 보세요. 얘를 역수를 취할 수가 있어. 오, 선생님 뭔 소리냐. 여기에서 똑같은 건데 여기서 이거를 밑을 b로 바꿔버려봐. 밑을 b로 바꿔버리면 로그 b의 a가 되고 여긴 로그 b의 b가 되죠. 오, 그럼 뭐가 되냐? 위엔 1이 되지. 로그 b의 a. 오호, 밑을 b로 바꾸니까 얘하고 얘는 역수처럼 쓸 수 있다는 거죠. 역수, 역수, 역수. 그럼 봐. 로그 2의 3하고 같은 건 뭐예요? 얘를 바꿔버려. 밑과 진수를 바꿔버리면 분수가 되는 거예요. 역수. 역수가 된다 이거고, 거꾸로도 계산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더 중요한 거는, 자, 더 중요한 거는 로그 2의 3하고 로그 3의 1을 곱하면 얼마가 되겠니? 말해보세요. 이런 거 많이 나와. 계산하다 보면 얼마? 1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되겠다. 됐죠? 자, 7, 8번 중요합니다. 반드시 이거 수업 한 번만 듣고 그냥 넘기면 여러분 별 도움 안 되니까 반드시 정리하시던가 한 번만 A4에 정리하세요. 정리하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가 잘 안 되는 로그가 안 되는 거야. 예, 맨날 얘기지만 여기 10가지 공식을 다 알면 여러분 로그가 쉬워져요. 자, 조금 천천히 한다 지금. 마지막 두 개 합니다. 뭐예요? 그렇죠. 지수의 로그 공식입니다. 지수의 로그 있는 공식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 자, 지수의 로그 이렇게 되죠. 이게 지수죠, 여기. 여기가 지수지. 여기에 로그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공식을 말하는 겁니다. 아, 자, 왜 이 네모 박스 친 부분을 우리는 지수라고 그러잖아. 근데 그 지수에 로그가 있는 거잖아요. 됐죠? 자, 이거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았어. 기운 내십시다. 9번. A의 로그 B의 C. 자, 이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해도 된대. A하고 C를 바꿔도 돼요. 이렇게 바꾸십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C가 되고 로그 B 냅두고 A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선생님 근데 이 짓을 왜 합니까? 이 녀석을 해야 될 때도 있단 얘기지. 이렇게 됐어.
그러면요, 보세요. 요게 A고 요게 C잖아요. 얘를 바꿔치기가 가능해. 이렇게 바꿔치기가 가능하니까 4에, 그쵸? 아, 현재 얘는 이제 딴 걸로 할까? 그쵸? 여기 뭐 5 할까요? 그럼 여기 5에 로그 3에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맞죠? 근데 ABC 다 틀린데 이제 사실 여러분 잘 보시면 선생님이 두 개씩 하는데 같은 일맥상통이야. 여기는 ABC가 다, 그러니까 요 예제가 사실 조금 안 맞다, 그치? 무슨 말이냐면 ABC를 다 다르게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지금은. 그럼 3에 로그 4에 뭐 7 할게 그냥 이렇게. 그러면 3하고 7 바꾸라 해. 7 로그 4에 3 이런 거 잘 안 쓰니까 10번. 그럼 10번은 뭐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하냐 이거야. 똑같은 겁니다. 앞으로 이제 1, 2번, 3, 4, 5, 6, 7, 8, 90 할 때 90 똑같은 거야. 왜? 지금 이 C 자리에 B를 써준 것 뿐이죠. 그럼 얘하고 얘 바꾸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요. B 로그 A에 A가 되어서 얘는 1이니까 B의 1제곱이 돼버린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걸 많이 쓰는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 공식이다. 계산에 많이 씁니다. 그럼 아까 3 로그 4에 3이다. 아니죠. 다시 <clears throat> 3 로그 3에 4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4하고 3을 빨리 바꿔치기 합니다. 그러면 로그 3에 3이 되죠. 자, 지금 여기 주목하셔야 돼요. 여기가 개중요합니다. 개중요. 개중요. 오, 그럼 얼마야? 4가 돼버리죠. 왜? 너가 얼마라고요? 1이라고요. 그렇죠. 자, 사실 조금 더 해드리고 싶은데 제 강의 특징이 좀, 그렇죠. 여러분 집중력 시간 안에서만 끊어드리기 때문에 증명은 아까 3번 정도, 모든 증명은 지수법칙으로 다 되니까 여러분이 책을 좀 참고하시고요. 로그의 성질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기 책에는 조금 이제 뭐 희한하게 나왔는데 10가지로 꼭 정리를 해 놓으시면, 여러분이 정리를 해 놓으시고 예제나 혹시 연산교재 같은 거 있으시면, 그쵸? 그걸 열심히 하다 보시면 이제 로그의 실력이 아마 점점 증가할 것입니다. 로그도 결국은 무리수 제곱근 하듯이 계산이 중요하니까 너무 유도 과정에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믿고 따라주시면, 연습을 하시면 되겠다 이거야. 자, 그래서 오늘 로그 세 번째 시간 로그의 성질 10가지 여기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